순창군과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이 지난 십이일 순창에서 정책협의회를 갖고 문재인 대통령 공약 이행은 물론 순창 지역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순창군청 영상회의실에서 열린 협의회는 황숙주 순창군수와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 김춘진 위원장 등 삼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참석자들은 대선 공약 세 건과 지역 현안 사업 세 건을 보고받은 후 앞으로 이행 방안 및 국가 예산 확보 방안 등을 서로 논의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순창농요 금과들소리 전수관 일원에서 제십오 회 금과들소리 공연이 성황리에 진행된 데 이어 순창군이 금과들소리를 국가 무형문화재 승격을 추진하고 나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금과들소리는 사라져가는 순창 지역의 전승농요를 채록하고 발굴하기 위해 팔십여 명의 보존 회원들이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체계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으며 지난 이천오 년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제삼십이 호로 지정됐습니다. 전북 순창군이 청년 일자리 문제 해결을 위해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군에 따르면 청년들과의 소통을 통해 청년들이 안고 있는 문제를 직시하고 그들이 원하는 일자리는 무엇인지를 알아보기 위해 이십일일 순창읍을 시작으로 청년 일자리 정책 간담회가 진행됩니다. 삼십 일까지 각 지역을 순회하며 사 회 진행되며 만 십팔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총 사백여 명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순창군은 오는 십오일부터 터미널 및 교육청 사거리에 설치된 불법 주정차 단속 CCTV 단속 유예 시간을 당초 십 분에서 십오 분으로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터미널 사거리와 교육청 사거리는 터미널을 비롯해 마트와 병의원 및 약국 등이 밀집돼 있어 물품 구입과 처방에 따른 약 구입으로 주정차 허용 시간이 부족하다는 주민 불편 여론이 제기돼 왔습니다. 순창군이 본격 추진하고 있는 섬진강 개발 사업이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면서 체류형 관광 시스템 정착과 오백만 관광객 유치 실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섬진강은 확장성이 큰 관광자원인 만큼 순창의 색이 잘 묻어날 수 있는 관광자원으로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갈 계획입니다.
군이 추진하는 섬진강 관광자원 개발 사업은 동계 장군목을 중심으로 적성, 유등, 풍산, 향가까지 이어지는 섬진강 주변의 자연과 문화적 자원을 군의 대표 관광지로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네 개 면에 걸쳐 이어지는 섬진강은 확장성이 매우 큰 관광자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